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장터입니다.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입니다. 칠월 일일, 칠월의 첫날 밤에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 육십이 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정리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어제는 여기 보이시는 대로 보컬의 신, 발라드의 신이라고 할 수 있는 성시경하고 소울의 신인 거미가 출격을 해서 두 팀으로 나눠서 노래 대결을 펼쳤습니다. 성시경 팀에는 영탁, 정동원, 김희재가 한 팀을 이뤘고요. 거미 팀에는 임영웅, 이찬원, 장민호가 거미 팀으로 노래방 대결을 펼쳤는데요. 결과는 성시경 팀이 승리를 했습니다. 어, 점수에도 승리를 했고 럭키박스 추천권에서도 플러스 일을 얻어서 완벽하게 승리를 거뒀는데 어제 방송도 재밌었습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방송에 시청률이 십이 점 오 퍼센트를 찍었어요. 높은 시청률입니다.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콜센타의 전주의 시청률이 십일 점 육 퍼센트였거든요. 그래서 십이 점 오 퍼센트로 영 점 구 퍼센트 포인트 정도 올랐어요. 십이 점 오 퍼센트의 시청률은 최근에 한 달 반 사이에 가장 높은 시청률을 찍은 것은 어제 방송이 재미있었다는 증거입니다. 어제 재밌게 방송이 진행이 됐는데 어제 방송 중에서 가장, 어, 재미있었던 부분은, 어, 임영웅과 거미의 듀엣, 그리고 김희재와 성시경의 듀엣 무대가 하이라이트 장면이지 않았나 이렇게, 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어제 정말 멋진 듀엣 무대가 펼쳐졌습니다. 자, 임영웅과 거미는 럭키라고 하는 노래를 불렀고요. 그리고 성시경과 김희재는 두 사람이라는 노래로 노래방 대결을 펼쳤는데, 어, 성시경 김희재 팀이 백 점, 그리고 임영웅 거미 팀이 구십육 점으로, 어, 김희재 성시경 팀이 럭키박스 추천권, 추천권이죠. 추천권을 얻는 행운을 얻었는데 또 추천을 해서 플러스 이가 됐습니다. 그래서 총점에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성시경 팀이 삼백구십오 점, 그리고 거미 팀이 삼백팔십칠 점을 얻었는데, 어, 이 럭키박스 추천권에서도 플러스 이가 돼서 성시경 팀이 승리를 완벽하게 굳히는 그런 결과가 나왔는데 어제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어제 재밌었던 부분 또 하나는, 어, 정동원의 노래를 듣고 성시경이 감탄하지 않습니까? 완벽하다. 박자 음정 완벽하다. 이렇게 본인의 팀이지만은 그 노래로 백 점을, 어, 맞았는데요. 성시경이 이런 멘트를 하지 않습니까? 알파고가 노래를 부른 것 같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이 <laughs> 부르는 것 같다는 거예요. 에이아이가 노래를 부르는 것 같다 라고 할 정도로 완벽한 음정 박자를 한 정동원을 극찬을 하는 모습도 재미있는 장면 중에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이런 모습으로 어제 방송이 진행이 됐는데요. 자, 이렇게 사랑의 콜센타 임영웅과 거미, 럭키가 환상적인 듀엣이었다. 또 김희재와 성시경의 무대도 환상, 환상적이었는데 결과는 김희재와 성시경의 듀엣 무대가 백 점을 맞아서 구십육 점을 맞은 임영웅과 거미 팀을 누르고 승리를 차지하는 그런 장면들도 재밌게 진행이 됐습니다. 어제 방송 재밌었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은 시청률이 이렇게 껑충 뛰지 않습니까? 최근에 한 달 반 사이에서 가장 높은 시청률을 찍은 게 어제 방송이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는 어제 사랑의 콜센타 육십이 회 방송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좀 정리하고 그 시청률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 뉴스장터 영상 여기서 마치겠고요. 마지막으로 혹시 뉴스장터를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잠시 광고 말씀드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는데요. 다름이 아니라 최고의 권위를 자랑하고 있는 평강 한방연구소가 제조한 구전녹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는데요. 구전녹삼 구십 호 한 박스를 시중 가격에서 가장 낮은 가격인 이십육만 팔천 원에 공급해 드리는데요. 온라인 인터넷 등을 포함해서 가장 저렴한 가격이라고 합니다. 구매를 원하시는 구독자 여러분께서는 지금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직접 전화를 걸으시면은 관계자가 구매를 도와드립니다. 건강보다 더 중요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건강이 최고입니다. 돈보다 더 중요한 것이 건강입니다. 구전녹삼 드시고 건강 챙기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화이팅!